안녕하세요. K경입니다. 지금 순돌이가 그 차에 찍혀가지고 그 죽을 뻔했거든요. 그래서 병원에 실려가갖고 그 수술을 받았거든요. 응급 측정. 그래서 지금 순돌이가 수술 다 받아갖고 지금 돌아왔어요, 집으로. 일단은 지금 순돌이한테 가는 중인데요. 순돌이가 있으려나 모르겠네요. 일단 순돌이 보러 갑시다. 제가 맨날 학교 갔다가 집으로 오는 길 골목길입니다. 일단은 순돌이가 있을지는 모르겠네요. 일단 가봅시다. 순돌이가 다 나왔다는 걸 알고 왔습니다, 지금. 아, 순돌아, 순돌아, 언니 간다. 순돌아. 일단 순돌이 불러볼게요. 가자마자. 여기는 옛날에 있었던 집이고요. 저긴 순돌이 집이 아닙니다. 순돌아. 하, 목소리 좀 풀게요. 순돌아! 들릴까? 순돌아! 순돌아! 아이고, 순돌이 다 나왔어? 아, 순돌이. 자, 일단 순돌이가 다 나왔습니다. 축하해줍시다. 우, 순돌이! 순돌이 다 나왔어? 괜찮아? 아이고. 아이고, 우리 똥강아지. 괜찮았어요, 순돌이? 자, 일단은 순돌이가 다 나왔다는 걸 증거를 보고, 이제 순돌이 보고, 아, 다 나왔습니다. 자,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그럼 빠이빠이!